자, 일월 이십삼일 일, 이, 삼이네요. 주간 농구랑 배구 분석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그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그거 좀, 좀 부탁드립니다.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어제 주간 제가 배구 한 조합만 드렸어요. 뭐 농구도 애매하고 해서 배구 한 조합만 드렸고, 배구무 삼성화재 언더에 도로공사 마행까지 푸근하게 이제 몰빵으로 가서 먹었고, 농구도 결과론적으로 제가 삼성승에 오버 봤었고, 모비스 경기도 울산 모비스 프렌의 에스케이 일반승 제가 불러드렸는데 어제 모비스가 프렌 했죠. 그냥, 그냥 역배를 터뜨렸죠. 농구도 얼추 다 맞았어요. 어제 분석 자체는 상당히 좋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농구 엔비에이는 아, 참 제가 한 폴씩 다 나갔어요. 한 폴씩. 댈러스 맞추고 시카고 맞추고 했는데 올랜도 이 샬럿한테 하, 개털리더라고. 일 쿼터부터 바그너 도망가 런치고, 아, 레이커스도 일, 이 쿼터에 너무 점수를 많이 줘가지고 삼, 사 쿼터에 많이 따라잡았는데도 역부족이었습니다. 삼, 사에 진짜 엄청나게 진짜 많이 따라잡았었는데 역부족이었어요. 음, 아쉽습니다. 자, 뭐, 지나간 거고 주말 동안 잘 해봅시다. 주말 삼 일 동안 이백 개, 이백 개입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고, 자, 오늘 봅시다. 오늘 농구 둘, 남자 농구 둘, 배구 둘, 여자 농구 하나 이렇게 있어요. 자, 정관장과 소노 경기. 자, 배당은 정관장이 극정배당이에요. 그죠? 네, 소노 경기고, 얘들 올 시즌에 세 번 붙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경기 결과가 음, 상대 전적이 정관장이 세 번 다 이겼어요. 그래서 한 번 정도는 접전이었고 두 번은 점수차가 꽤 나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그죠? 그런데 얘들 레이팅으로 계산해보면 최근 경기로 큰 차이는 안 납니다. 최근 팩트로도 그렇고 사 점 차 정도 차이 나요. 그죠? 그래서 이 경기 정관장 승을 가기에는 배당 메리트가 상당히 떨어져요. 그리고 소노도 휴식기 후 첫 경기이기 때문에 경기에 임하는 자세가 좀 남다를 가능성도 높고 체력적으로도 소노가 좀 더 유리하겠죠. 이정현이 있기 때문에 소노의 답답했던 공격이 이정현이 터져준다면 이번 경기 뭐 비등하게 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죠? 정관장 승은 너무 맛이 없어요. 일 점 이칠 어떻게 가. 그렇다고 마행 가기에도 애매해요. 정관장이 그렇게 득점력이 폭발적인 팀이 아니기 때문에 수비로 먹고 산 팀이죠. 그래서 이 경기는 소노 프렌의 백사십구 점 오 오버 쪽으로 보겠습니다. 그죠? 다음 넘어갈게요. 케이씨씨와 엘지 경기입니다. 자, 이것도 배당은 엘지가 정배당이죠. 엘지가 정배당인데 배당 차이 크게 안 나요. 최근 경기력으로 보면은 케이씨씨가 완전 역배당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 그 이유는 엘지의 타마요가 아웃되어 있어요. 그리고 양홍석도 빠져 있어요. 그래서 포워드진이 포워드 일 옵션, 이 옵션이 다 빠져 있는 상태다. 그래서 이 경기는 마레이가 엄청난 부담감을 가지고 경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리바운드 싸움에서 케이씨씨가 살짝 유리해 보여요. 케이씨씨는 최준용 빼고 다 복귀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레이팅상으로는 엘지가 다 앞서고 있긴 하지만 이번 경기는 선수층 측면에서 케이씨씨가 많이 유리한 경기예요. 그죠? 그래서 케이씨씨 쪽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얘들 상대 전적이 케이씨씨가 최근 리그 열 경기에서 열 경기 다 졌어요. 엘지한테 호구 잡혀있는 상태입니다. 십 전 전패예요. 십 전 전패. 컵대회 제외하고 열 번 붙어서 열 번 다 졌다. 작년에 한 번도 못 이겼고 올 시즌에도 세 번 다 졌고. 그래서 이 경기 하, 애매합니다. 이 경기 케이씨씨가 연패를 호구를 끊어내기 딱 진짜 절호의 기회이긴 한데 와, 이게 쉬울까요? 그죠? 이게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거 한번 호구가 잡혀버리면 차포 마상 다 떼도 되게 경기가 비슷하게 흘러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그래서 이 경기는 아, 케이씨씨를 보고 싶지만 케이씨씨 프렌까지는 일 점 차 승부 가능도 합니다. 아니면 오 점 오 무도 괜찮아 보여요. 이긴다고 해도 가까스로 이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일단 케이씨씨 사이드로 보지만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진 않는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현대캐피탈과 한국전력. 누가 이길까요, 이 경기?
현캐랑 한국전력. 일단 뭐 최근 경기력으로 비교해보면 현캐가 압도적으로 앞섭니다. 현캐는 허수봉이 살아나면서 레오야 뭐 일 라운드부터 꾸준했었고, 허수봉이 살아나면서 확실히 공격 전개가 다양해졌고, 그리고 황승빈 세터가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리시브 개떡같이 올라오는데 세팅력이 지금 일 등입니다. 그렇게 튀는 플레이도 아니에요. 정말 안정적으로 볼 배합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경기 한전의 가장 위험 요소는 하승우 세터죠. 얘 리시브 잘 받아주는데 리시브 일 위로 올라오는데 세팅이 육 위예요. 터무니없는 토스를 너무 많이 해, 하승우가. 그래서 공격수들이 처리하기가 좀 까다로울 때가 많습니다. 한전 경기를 보면은. 다만 한전에는 올 시즌 최고의 용병이 있어요. 베논이라고. 걔는 그냥 스파이크 꽂으면 그냥 상대 코트에 심어요. 심어. 심어서 안 빠집니다. 너무 세게 때려서 코트를. 알고도 못 막는 경우가 많아요. 타점도 높아서 블로킹 위에서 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 세팅, 블락, 서브 전부 다 현캐가 앞서고 있고, 아포짓도 평균적으로 보면은 현캐가 앞서 있긴 하지만 하승우가 컨디션이 좋다면 한전이 비빌 가능성도 있는 경기예요. 하승우가 어떻게 할지 몰라. 직전 경기 또 대한항공 맞아가지고 또 삼 대 영으로 엄청 잘했어요. 그죠? 이 경기 현캐가 유리한 경기는 맞긴 하지만 이 경기 약간의 함정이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어요. 저는 한전의 베논이 최소 일 세트는 딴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죠? 리시브 자체가 현캐가 불안하기 때문에 한 세트 정도는 리시브 불안과 베논의 서브 에이스 몇 개랑 혼합돼 가지고 적어도 한 세트는 따지 않을까. 어쩌면 두 세트, 어쩌면 역배로 터질 수 있는 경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승패는 뭐 굳이 본다면 현캐 승인데 배당 메리트가 없고 언더 오버는 오버가 맞지 않나. 기준점이 백팔십오 점 오 높죠. 한 세트 정도 사 세트에서 끝난다면 한 세트 정도 듀스 한번 가져야 돼요. 그래도 오버 쪽. 승패는 현캐 승의 한전 프렌 정도. 현캐 승이 좀 더 안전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하시고 그거는 어쨌든 현캐 승 한전 프렌 오버죠. 오버가 제일 좋아 보인다. 그렇게 안내 드릴게요. 다음, 자, 흥국과 지에스칼텍스입니다. 아, 참 흥국에 진짜 우리나라 감독들은, 배구 감독들, 여자 배구 감독들은 다 나가 죽어야 됩니다. 흥국은 올 시즌 시작할 때 선수 김연경 나가고 진짜 유출이 많았잖아. 그죠? 그래서 세터도 없어가지고 원더독스 세터 긴급 수혈하고 막 그랬었는데, 배구하는 거 보면 제가 삼 라운드, 이 라운드 말부터 말했어요. 요시하라 감독 경기 운영이 특이하다고. 승부처에서 용병들을 뺍니다. 근데 뺐는데 대신 들어오는 선수들이 잘해. 김다은이나 최은지 같은 이런 애들은 원래라면은 한 일, 이 년 뛰다가 소리 소문 없이 사라져도 이상하지 않은 선수였는데, 올 시즌에 김다은은 역, 올 시즌 처음으로 일 라운더 출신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최연지도 베테랑인데 어우, 공격 효율이 엄청나게 좋아져요. 이 말은 뭐냐면 요시하라 감독이 배구 선수를 기용할 때 선입견이 전혀 없다는 거고, 나름대로의 철학이 확실히 있다는 거예요. 기본기 강조하고 용병 뺄 땐 빼고 못하면 뺍니다. 그냥. 옛날에 그 야구로 보면은 에스케이 시절에 김성근 감독 같아요. 고만고만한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전부 다 타율 삼 할에 수비 웬만큼 잘하고 다 발도 웬만큼 잘 달리고 방망이도 <laughs> 웬만큼 치고 그런 식으로 만들어놨어요. 일본 출신 감독들이 대부분 다 그래. 보면은 기본기 강조하고 발 많이 뛰게 만들고, 그죠? 그리고 선수 선입견이 없다 보니까 스타 플레이어가 스타 플레이어라고 해도 무조건 선발 자리를 확보하지 못해요. 작년 감독이었으면 아본단자였나요? 정윤주가, 작년 감독은 정윤주를 거의 주전으로 썼죠. 근데 올 시즌 어떻습니까? 정윤주 리시브가 안 되잖아. 바로 빼버립니다. 김다은이 그 자리 차지하는 거예요. 정윤주 이제 로테이션 멤버로 들어오는 거고. 그러다가 또 정윤주가 잘하면 또 정윤주가 그 자리를 차지할 수가 있어. 선수들한테는 되게 그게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나도 잘하면 주전이 될 수 있다. 우리나라 야구로 치면 키움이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감독 싸움에서는 일단 흥국생명은 토탈 배구를 하고 있고, 지에스는 몰빵 배구를 하고 있죠. 완전 대척점에 서 있는 그런 팀의 대결입니다. 레베카도 용병치고는 애매해요. 근데 갈수록 실력이 좋아지고 있는 건 사실이고, 그죠? 이 경기는 세부 지표 들어가 보면 지에스 칼텍스가 더 좋아요. 파란색이 많죠. 아포지도 그렇고 세팅도 그렇고 대부분 다 지에스가 좋거나 비슷해. 그런데 순위는 흥국이 삼 위고 지에스가 오 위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거? 이거 사 세트, 오 세트 가서 체력적으로 흥국이 되게 유리해집니다. 항상 모든 경기가. 선수들이 풀세트 안 뛰어요. 그래서 범실이 적어, 흥국 경기 보면은. 체력적으로 우위를 하고 있으니까 범실이 그만큼 적어요. 화려하진 않지만 범실 적은 배구를 하고 있다. 토탈 배구를 하고 있다. 기본기를 지키는 배구를 하고 있다. 이 경기는 지표는 지에스가 앞서요. 하지만 결과는 지에스가 무조건 이긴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 전반기 마지막 경기고 요거 하고 나면 올스타전 하고 난 뒤 몇 경기 쉬다가 이제 후반기 오 라운드 들어가는데, 흥국은 지금 사 연승 중이죠. 사 연승 중이죠. 오 연승으로 마치고 싶을 거고, 지에스도 직전 경기 이겼고 이번 경기도 이기면서 마무리하고 싶을 겁니다. 흥국은 토탈 배구 할 거고 지에스는 몰빵 배구 하겠죠. 리시브 세팅까지는 지에스 잘 올라오기 때문에 흥국도 모마를 막기는 쉽지 않을 거야. 모마가 며칠 못 쉬었어요. 못 쉬었는데 직전 경기에 삼 대 영으로 경기를 끝내는 바람에 실바가 그렇게까지 체력 소모가 많지가 않았습니다. 오늘도 웬만큼 실바가 버텨준다고 본다면 흥국도 뭐 삼 대 영이나 삼 대 일로 이렇게 이기는 그림은 크게 보이지가 않아요. 이 경기는 저는 풀세트 간다고 봅니다. 풀세트 간다고 보고 승패는 흥국이 살짝 유리해 보입니다. 보이고 역시나 사, 오 세트 가면 체력적으로 흥국이 유리해질 거예요. 다만 실바는 저녁 여덟 시 반 넘어가면 신데렐라도 아니고 그때부터 경기력이 올라오는 희한한 선수긴 합니다. 제가 컨디션 좋으면 다 때려 부숩니다. 그냥 상성 지표 다 무시합니다. 백어택 다 들어가고, 그죠? 그래도 이 경기 저는 삼 세트 이렇게 끝날 것 같진 않고 실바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에스도 끝까지 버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경기는 지에스 프렌에, 프렌에 그리고 오버 쪽 추천드리겠습니다. 기준점이 몇 점이죠? 백팔십이 점 오. 좀 뭐 할만하지 않습니까? 백팔십이 점 오면 백팔십이 점 오로 하면 오버 쪽 괜찮은 것 같아요. 지에스 프렌의 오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경기죠. 케이비와 비엔케이입니다. 자, 케이비 박지수가 직전 경기 나왔는데도 졌습니다. 이 경기 제가 월요일날 경기에서 이거 박지수 경기 배당 너무 없으니까 삼성생명 걸고 소액으로 관전하라고 제가 멘트 남겼죠. 그 경기 케이비 졌습니다. 삼성생명이 이겼어요.
오늘 경기는 어떨까요? 일단 올 시즌에 얘들 세 번 붙어가지고 케이비가 두 번 이겼고 비엔케이가 한 번 이겼어요. 부산은행이. 근데 부산은행이 한 번 이겼던 경기는 박지수가 없었던 경기. 박지수가 나왔던 경기는 구 점 차, 십삼 점 차로 다 졌습니다. 비엔케이가. 아무래도 비엔케이가 여자 여섯 개 구단 중에서 평균 신장이 거의 제일 작습니다. 그래서 박지수를 막기가 좀 상당히 좀 어려, 어려워. 구조 자체가, 팀 구성 자체가. 그리고 비엔케이는 지금 십칠 일, 십팔 일, 이십일 일 이렇게 경기를 했어요. 그죠? 후반기 들어서 좀 강행군을 하고 있는 팀이라. 그리고 직전 경기에 이, 이틀 전에 했죠. 우리은행이랑 같이 했었는데 이소희가 사십 분을 뛰었고 안혜지 삼십팔 분 오십삼, 거의 삼십구 분이죠. 심소니아 삼십팔 분, 박혜진 삼십육 분, 그 네 명이 거의 풀타임 뛰었습니다. 몰빵 농구하고 있어요, 비엔케이 지금. 체력적으로 여자들은 또 회복이 느리단 말이야. 그죠? 체력적으로 힘들어. 거기다가 박지수를 또 상대한다. 체력이 더 많이 들 거예요. 그리고 이 점 슛 성공률도 박지수가 들어오면서 케이비가 비약적으로 성공률이 상승하고 있고, 어시스트도 원래 엄청 낮았었는데 박지수가 들어오면서 박지수한테 골밑으로 공이 투입되기가 하면 거의 다 메이드입니다. 메이드 되고 있고, 그죠? 리바운드 되게 떨어졌었는데 거의 이제 다 따라잡았어요. 박지수가 있으니까. 박지수가 요즘에 이십오 분 넘게 뛰어요. 그렇다면 이 경기도 비엔케이 체력 빠진 비엔케이보다는 케이비 쪽으로 보는 게 당연할 수밖에 없어요. 삼 점슛도 비슷해요. 박지수가 들어오면 좋은 게 이 점슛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spacing도 좋아져요. 박지수 막으로 두 명 붙어야 될 거 아니야, 골밑으로. 아, 외곽에 네 명한테 공간이 많이 생깁니다. spacing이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 경기는 케이비 쪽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케이비 승. 언더 오버는 모르겠습니다. 이거 여자 농구는 삼 점 많이 들어가면 오버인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거는 기준점도 얘들 백삼십일 점 오잖아. 육십오 점씩 육십육 점씩 내야 되는데 쉽지 않겠죠? 추천 좀 눌러주시고. 자, 오늘 다 했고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케이비 승 좀만, 언더오버는 건들지 마세요. 그냥 뭐 일반승은 뭐 어차피 배당 없잖아. 일반승 없으니까 마헨을 갈지.
오 마헨을 갈지 육 점 오 마헨을 갈지 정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일반승 요거를 뭐 일반승 추천하는 비제이가 있다면은 바로 탈퇴하세요. 사람 아닙니다. 뭐, 뭐 이게 무조건 상수값이라 생각하고 플러스 폴더 넣는 건데 이해를 하겠는데 요거를 추천하는 건 좀 아닐 것 같아요. 그죠? 일반승을. 자, 추천을 눌러주시고 저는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여러분들 좀 많이 구독, 좋아요 좀 부탁.